안녕하세요. 길벗 아카데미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노욱입니다. 제가 받은 지문은 고2, 고1 응용어법이고요. 둘 다 2등급 이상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문은 이제 창의적인 사람들의 특징을 다루고 있는 글인데요. 이 창의적인 사람들의 특징은 the mental flexibility, 생각의 유연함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체크 포인트를 무엇으로 잡아야 하냐면은 여기에 지금 자, 설명은 이따 할 거고요. 해석은 자, as to have a mercurial associative mind라고 나와 있는데 이제 제가 키포인트로 잡은 부분은 as to입니다. 자, 전치사 as와 관련된 표현들이 몇 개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전치사 as는 김경준 선생님 어떤 뜻이 있습니까? 전치사로서? 네, 뭐뭐로서 또는 뭐 뭐뭐로라는 뜻이 있죠. 그리고 as to 역시 전치사의 의미가 있죠. 한 번 더 도와주겠습니까? 네, 그렇죠. 뭐뭐에 대하여입니다. 일단 정답이 바로 나올 수밖에 없는데 이것을 as만 전치사로 보면 당연히 뒤에 to 부정사가 오는 것은 안 되고요. 그 다음에 as to로 전치사를 보더라고 하더라도 당연히 동사 원형이 오는 게 안 되겠죠. 일단 이 have에 문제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석을 통해서 이 해석이 맞을지 이 해석이 맞을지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지문은요. 이제 NBA에서 유명했던 레드 아워바흐라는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이 사람이 이제 매니저였는데 he had a method of recruiting. 그는 이제 신규 선수를 모집하는 방법을 갖고 있었는데요. That was different from what of most NBA team leaders. 대부분의 다른 NBA 리더들과는 다른 방법이었죠. 여기서 구별을 해야 될 체크 포인트는 이 what과 that입니다. 보통 이제 저희가 자, 수능이나 이제 모의고사 문제에서는 what과 that을 구별하는 문제가 이제 접속사 두 가지를 구별하는 문제로 나오죠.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전치사 뒤에 what절도 아니고 이 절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접속사 문제는 아닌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what이 무엇을 받아야 하며 이 what으로 받는 것이 적절한가를 설명을 하겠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체크 포인트는 일단 해석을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자, players who had outstanding ability. 자, 특별한 능력을 갖고 있지만 but desire was to promote only themselves. 이 있는 그대로 해석을 먼저 하자면 욕망이 그들 자신만을 촉진시키게 할 것이다 라고 하는 해석인데 일단 해석상 맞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who부터 이 themselves까지가 앞에 있는 players를 꾸며줘야 하는데 이제 who 안에 but이라고 하는 접속사처럼 보이는 것이 있고요. 이 뒤에 바로 이 주어 동사 보어의 완벽한 절이 이어져 버리기 때문에 맞지 않는데 3번의 체크 포인트는 일단 이 was가 필요한 것인가 아닌가를 보고요. 정동사와 준동사의 자리로 잡겠습니다. 김한비 선생님, 정동사와 준동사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이것이 해석을 통해서 주어 동사의 구조로 보는 것이 맞느냐, 아니면 이 뒤에 있는 to부정사가 앞에 있는 desire를 수식하는 구조로 보느냐, 이거를 보아야 하겠죠. 이따가 제가 해석을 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고1 지문인데요. 실수를 했을 때 사과부터 하라 라는 글입니다. 그런데 이 사과를 하는 방식에 대한 내용이 이어지고요. 4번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이것도 제가 이따 해석을 통해서 풀 건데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중에 네, 김경준 선생님. 자, 지금 see라는 타동사 뒤에 that이 와 있습니다. 이때는 이 that의 뜻이 무엇입니까?
무엇 무엇에 대해 확인하다.
네, 그렇죠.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이 되겠죠. 그런데 이제 확인을 해야 되는 경우일 경우에는 이거를 확인하는 경우가 있지만 이거인지 아닌지 확인해야 되는 경우가 있죠. 그때 쓰는 접속사는 뭐가 있습니까?
if가.
네, if랑 같은 표현으로 whether가 있겠죠. 자, 이때는 뭐뭐인지 아닌지입니다. 자, 문제로 들어가기 전에 저도 한번 별을 사용해서 실제 <laughs> 빈도를 보자면 전치사 as와 as to를 구별하는 것은 사실 빈도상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뭐 별 5개 중에 저는 별 하나 정도를 주겠고요. 하지만 이제 2등급, 1등급 학생들이 되어서는 반드시 알아야 되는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that과 what은 빈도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거죠. 이제 접속사로서 that과 what을 구별할 때에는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여기서는 사실 접속사로 구별하는 문제는 아니고 대명사 파트 문제이기 때문에 별을 한 2개? 2개 반 정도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laughs> 네, 3번에 이제 정동사냐 준동사냐를 구별하는 이제 큰 틀에서의 문제는 빈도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별 네, 5개를 주고요. 그 다음에 접속사 that과 if를 구별하는 문제도 사실상 굉장히 빈출되는 표현이기 때문에 별 4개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빈출을 잡고 문제를 풀자면 자, 네, 첫 번째 지문은요. 이제 창의적인 사람들의 특징은 이제 유연함인데, 이 유연함이라고 하는 것은 상황에 맞게 이럴 땐 이렇게 저럴 땐 저렇게 하는 것이다 라는 내용이 이어지고요. 자, 이러한 특징은 한 번 더 best summarized, 요약이 될 수 있는데 뭐야, 활발하고 어떤 관련성 있는 생각을 갖는 것으로서 요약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해석이 적당하겠죠. 이게 해석상 뭐뭐로서가 당연히 나와야 됩니다. 뭐뭐에 대하여 요약될 수 있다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뭐뭐로서 라는 뜻이 되게 하기 위해서는 to를 없애, 이제 to have를 having으로 바꿔주어야 적절한 의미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as to have의 이 부분을 having으로 바꾸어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사실상 제가 체크 포인트는 that과 what으로 잡았는데 정작 더 중요한 것은 이 부분이 가리키는 것이 무엇이냐를 문맥상 파악하는 것입니다. 해석을 해보면 자, 이 사람은 특별한 방법을 가졌었다고 아까 제가 설명을 드렸죠. He had a method of recruiting. 이제 신규 선수를 모집하는 방법을 갖고 있었습니다. That was different. 다른 방법인데 무엇과? 다른 NBA 팀 리더들의 그것과 다른 방법이겠죠. 여기서 그것이 가리키는 것은 이희진 팀장님 무엇이 되겠습니까? 네, method가 되겠죠. 그래서 앞에 있는 명사를 받기 위해서는 what이 아니라 that이 돼야 하겠습니다. 이제 뭐, 이 1, 2등급 아이들한테는 설명이 부연 설명 필요 없겠지만, 이제 3, 4등급 아이들 중에 호기심이 조금 있는 학생들은 "선생님, it으로 받으면 안 되나요? 라고 물어보기도 합니다. 그럴 경우에는 it 다음에는 이 뒤에 of를 동반한 수식어를 가질 수가 없어 라고 설명을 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3번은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was to promote only themselves. 그들 자신만을 촉진시키려고 하는 선수들이 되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3번은 desire 앞에 whose를 삽입하는 것이 맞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4번은요. 의미적으로 보자면 자, 사과를 해야 되는데 사과를 할 때에는 너의 체면과 너의 에고, 자아를 좀 내려놓고 사과를 해라. 그래야만 너가 정말 가치 있는 것을 얻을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내려놓고 사과를 해라. 그리고 나서 확인해 보아라. 무엇을? 이러한 진실된 너의 존경심의 표현이 has helped restore safety. 이 안전한 관계를 재건하는 것을 도와주었다는 것을 보아라가 아니라 도와주었는지 아닌지를 보아라 라고 하는 의미가 자연스럽겠죠. 그러므로 4번의 접속사는 that이 아니고 If 또는 whether로 바꾸어 주어야 맞겠습니다. 네.